메리 크리스마스. 오늘은 참치찜 요리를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참치를 가진 양념을 위에다가 얹어 가지고 지금 찜을 하고 있습니다. 맛있겠죠? 예, 여기다가 이제 약주도 한 잔 이렇게 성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. 비주얼이 참 예뻐요. 예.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금 뚜껑을 좀 열어놨어요. 김이 서려가지고, 자, 벌벌 이제 김이 막 나고 있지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성탄절 참치찜에 이렇게 막걸리 한잔 하면서 즐거운 성탄절을 보내겠습니다.